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진항으로 나왔습니다. 대진항으로 나왔는데요, 차들이 좀 많이 있네요. 올해 이쪽 에, 속초 고성 쪽에서는 이 대진항이 가장 핫한 곳이었습니다. 어, 덕분에 차들이 많이 있네요. 자, 저쪽에 사람들도 보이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얼마요?
어이, <laughs> 고기 좀 보겠습니다. 이면서 어떻게 좀 나오나요? 지금도?
이게, 근데 나오는 자리는 지금 또 나오는데, 명당자리.
아, <laughs>
어, 거긴 나오는데 다른 데는 뜨문뜨문 그렇게 나와가지고.
아, 그렇구나. 특별한 자리를 잡으셔야 되네.
예, 아유, 그렇게 오전에 이연만 잡고 이렇게 끝냈어요, 오늘.
예. 어, 오전에 잡으신 거예요?
예.
둘, 넷, 여섯, 여덟.
근데 지금도 한 번씩 바글바글 해, 지금 사람들이.
어, 여, 여덟 마리. <laughs> 요 며칠 되셨어요, 오신 지?
어, 어제 왔어요?
어, 어제 오셨구나.
예, 어제 와가지고 오늘 아침부터 있는데, 아침에 조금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게 제대로 안 나와.
어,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명당자리는 계속 나와요.
지금도?
네, 명당자리는 하여간 나와.
어, <laughs> 그러니까 끈, 끊친 줄 알았는데 나오긴 나오는구나.
가서 이제, 어시는 어찌고 저, 저 아래 아야지 나오고, 저쪽은.
아, 그쪽은 지금 안 들렸어요. 그냥 바로 이쪽으로 왔습니다.
어, 그저께 당신 거 보니까 그 아야진 그거 안 나오더만, 거기는.
아, 안 나와요, 지금. 자, 지금 시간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기 손질을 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많이 잡으셨나? 안녕하세요. 많이 잡으셨어요? <laughs> 아, 예. 아, 예, 이 화면을 늘려가지고, 어, 대화를 나누느라고 초점이 안 맞았습니다. 자, 대진항 우리나라 최북단에 있는 항구입니다. 자, 일단 낚시터로 <laughs> 낚시터, 예, 낚시터 이러니까 좀 그렇네요. 방파제, 어, 대진항도 방파제가 좀 위험합니다. 그리고 고기가 나오는 곳만 나온다고 하니까 자리를 잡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낚시하시는 분들이 다른 곳에 비해서 좀, 예, 많이 계시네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계시고, 자, 저쪽으로도 어, 한 대여섯 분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잘 안 나온다고 하시는데요. 여기 위에서 한번 낚시하시는 모습 좀 살펴보고요. 나중에 아, 저기 가시는 분들 있으니까 잡은 거 좀 보여달라고 하겠습니다. 좀 얼마나 잡으셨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프로님을 만났는데요. <laughs> 오늘은 많이 안 나왔답니다.
보이는 라디오 하탄에 함께합니다.
예. 네.
보시면 보라, 스튜디오에 있는 앞에도 보시고 하탄에도 더 즐겁게 두 배로 즐기실 수 있어요.
아, 한 십여 마리 잡으셨네. 예, 사이즈는 좋네.
아, 오늘 머리가 어떻게 된 것 같아요.
요즘 계속 나왔어요, 여기?
머리 좀 <laughs>
어, 그랬구나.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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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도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변화하네요.
어제 많이 나왔다고요?
어제 엄청 많이 나왔어요.
어, 나 끊진 줄 알고,
아니요, 여기는 아직 더 해요.
어,
네, 그렇습니다.
끊진 줄 알고 안 왔더니, <laughs> 저 아야지나 이런 데 안 나오더라. 그래서.
여기밖에 안 나와요.
어, 그러니까요. 자, 대진항에는 좀 나오긴 하는데요. 자, 자리 잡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아하, 예. 한 십여 마리 이상 잡으셨는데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계시는 분이 잘 잡는 것 같은데요. 한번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입질이 왔는데 떨어져 버렸습니다. 아, 예, 옆에 분 입질이 왔네. 아, 뭐야 이거. <laughs> 배드미, 안녕하세요. 영상 좀 찍어도 돼요? 영상 좀 찍어도 돼요? <laughs> 많이 잡으셨나요? 자, 예. 아, 여기도 입질은 왔는데, 어, 이거 뭐야? 어, 뭐, 황어 같기도 하고, 예, 황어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자, 이면수가 나오기는 하는데, 어제보다 덜 나온다고 하네요. 어제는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영상이 돌아가고 있나? 아, 예, 돌아가고 있군요. 자, 고기는 많이 있다고 하시네요. 물속에. 물속에는 고기가 있는데, 황어? <laughs> 자, 황어가 많이 몰려온 모양입니다.
자, 입질을 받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에, 입질 받는 모습을 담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침에, 주로 아침에 좀, 에, 고기가 나온다고 하시네요. 자, 밑밥을 열심히 던져주시고, 저기도 배대미, 예, 감성돔 새끼, 새끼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자, 한 십여 마리 정도의 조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면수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예. <laughs> 슛! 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나오긴 나오네요. 자, 한 마리 잡는 모습을 담을 수 있었고요. 어, 그러고 또 잡은 양도 조사를 해 보았고, 에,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치고 그냥 지나갔다고 하시네요. 자, 미세한 바람이 조금 불고 있고요. 파도도 어제는 좀, 어제 그제구나. 좀 강하게 파도가 쳤는데 오늘은 좀 잔잔한 편입니다.
자, 저쪽으로도 낚시하시는 분이 좀 계시고요. 자, 요렇게들 계십니다. 오후라서 그런지 어, 빈자리가 많이들 있습니다. 오늘 어, 오월 이십육일인가 칠일인가? <laughs> 예, 지금 시간은 네 시입니다. 네 시. 오후 네 시입니다. 자, 오늘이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 화요일이네. 이십칠일이네요. 자, 날짜 가는 것도 모르겠습니다. 오, 예, 저 고기가 뭐 튀어, 오, 오, 예. 에, 고기가 물 위로 막 치솟았는데 어디로 갔나? 한번 낚싯바늘에 물렸던 놈 같아요. 그래서 정신이 혼미해서 위로 치고 올라왔던 것 같아요. 자, 여기 입질을 받았습니다.
맞죠? 장세치. 제발 선생님 제발.
자, 입질을 받았는데요. 자, 바위 틈으로, 어.
카메라 카메라 찍고 있다 들리게 들지 않아.
<laughs>
안 늘 거예요. 그거 안 치우고요.
자, 예. 예, 역시 올라왔습니다, 일단. <laughs> 일단 뭐가 올라왔네요. <laughs>
되겠어요?
김치도 드셔야죠.
예?
예?
춤 안 추죠?
숨도 쳐야죠. <laughs>
김치 담그는 법 이래가지고.
어, 어. <laughs> 자, 오늘 온 시간 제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요. 좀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제 낚시들 접으시는데, 에, 올라오시면 얼마나 잡으셨나 어, 양 좀 확인하고요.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미련이 있으신 분들은 한 마리라도 더 잡으시려고, 예, 같이 오신 일행분 같아요. 거들하고 종용하시는 분도 있고요. 버티기는 분도 계시고. <laughs> 아, 대부분 철수를 하신 상태 같아요. 사람이 많지 않은 거 보니까. 또 내 여기에서 차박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갖고요. 내일 낚시하시려고 차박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가까운 곳에 계시는 분들은 어, 왔다 갔다 하시고. 자, 대부분 이제 마무리들 하시네요. 올라가서 양 좀 보여달라고 하겠습니다. 자, 오토바이 타고 오신 거 보니까 지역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자, 대진항 내항 쪽으로는 통발을 많이 놓으셨네요. 문어 잡으려고 아마 문어 통발을 놓으신 것 같아요. 통발이 한 네 개 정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많이들 못 잡으셨네.
어, 몇 마리 못 잡아?
어, 한 다섯 마리에서 열 마리 수준인 것 같아요. 아침에 좀 일찍 오신 분들은 한 열 마리 이상 잡으셨고, 어, 늦게 오신 분들은 한 다섯 마리 수준이네요.
예, 형님.
자, 어제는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러다가 이게 오늘로서 끊칠 수도 있고요. 또 내일 또 뭐 나와줄 수도 있고, 어, 바다 상황은 알 수가 없으니까 알아서들 판단하시고, 에, 낚시에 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네 시가 넘은 시간이기 때문에 다들, 다들 이제 조업을 마치고 이제 나오시네요.
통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느 분이 많이 잡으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많은 거 열어, 열어서 확인해 봐야 되는데.
백 마리씩, 백 마리 이상 잡던 분 사람들이 대여섯 마리 잡았으니 이거.
어. <laughs> 자, 평균 한 대여섯 마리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이 아마추어는 어떻게 잡으려는 거야?
아, 백, 백 마리 이상씩 잡으셨다는데, 아유, 예, 예.
하나 다
백, 백 마리 이상씩 잡던 분들인데, 오늘은 고기가 많이 안 나오는 관계로, 에, 다섯, 여섯, 많이 잡으신 분이 한 열 마리 잡으신 것 같고요. 어, 한쪽으로 다 못 오니까 꽤 많네요. <laughs> 삼만 원이요?
한 마리에 삼만 원.
어, 싸네.
에 싸지 뭐.
야.
자, 끝. 얼음도.
자, 이거 왜 성기, 성기주의 나
이거 누구 피건 이거? 종훈이 형 거니? 종훈이 형.
아.
잡았니?
자, 이상 대진항 상황을 살펴보았습니다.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오늘 씨 여기.